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핵심 증인으로 채택된 고영태 전 더블유케이 이사가 돌연 자취를 감췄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부랴부랴 경찰에 고 전 이사를 찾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정부경 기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의 증인 신문을 앞두고 헌법재판소가 경찰에 고영태 더블유케이 전 이사의 소재 파악을 요청했습니다. 고 전 이사가 이번 사건의 핵심 증인인 만큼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려 했지만 고 전 이사의 행방이 돌연 묘연해진 것. 고 전 이사는 거주지에서도 자취를 감춘 데 이어 휴대전화 역시 계속 꺼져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최순실 씨 관련 비리를 폭로한 노승일 케이스포츠 재단 부장은 청문회에서 누군가 자신을 미행하고 있는 것 같다며 신변 위협을 호소했던 상황.
어, 서초동에서 이제 편의점에서 만나신 분이 어, 저를 알아보시고 이제 악수를 청하셨는데 이제 또 충정로의 지인을 만나러 뵈러 갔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도 그분이 와 계셨습니다.
일각에선 고 전 이사가 헌재에서 박 대통령 측과 정면으로 맞붙는 데 부담을 느껴 잠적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고 전 이사뿐만 아니라 문고리 삼인방의 일원인 이재만 안봉근 전 청와대 비서관 역시 소재가 파악되지 않고 있어서 헌재의 심리 일정도 덩달아 늦어질 전망입니다. 채널에이 뉴스 정부경입니다.
네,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출석 통지서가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소재 탐지를 요청을 했는데 그동안은 뭐 안봉근, 이재만 전 비서관 같이 좀 핵심 증인이 일부러 좀 피하는, 도주하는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사실은 고영태 전 이사 같은 경우는 좀 적극적으로 국회에서도 증언을 했던 사람인데 잠적을 하니까 이게 약간 네티즌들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위험이 있는 상황인 거 아닌가 이런 뭐 경, 좀 약간 걱정하는 분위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얼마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대통령 오촌 살인사건 얘기가 보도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고 나니까 그 담당 피디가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라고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마찬가지로 고영태 노승일 씨도 마찬가지의 위협을 느낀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일부러 도망을 다니는 것도 한 가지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저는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부분보다도 더 큰 게 국회에서의 그 증언 내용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래서 헌재에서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추궁을 당하게 되면 위증죄 논란을 피해갈 수 없, 없는 문제가 또 본인에게 발생하기 때문에 일부러 좀 신변을 좀 감춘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왜냐하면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 국회 청문회 스타로 뭐 올라간 사람이긴 하지만은 세부적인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사실 예전에 얘기했던 것하고 당시에 얘기했던 내용이 조금 달라졌던 부분이 조금 있었고요. 확인되지 않았던 부분이 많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을 만약에 헌재에서 집중적으로 그분에 대해서 그 타겟을 삼아서 문제를 삼게 되면 그거 거기에는 본인에게 우호적인 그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증언, 증인 신문하는 기술자들이 모여 있는 곳이거든요. 변호사들이. 그렇게 되면 국회의원들이 그냥 단순하게 질문하는 것하고는 그 수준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네.
따라서 헌법재판소 재판장이 앉아 있는 상황에서 변호사들이 양쪽에서 본인에게 공격적인 질문을 해왔을 때 과연 얼마나 그것을 버텨낼 수 있는가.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아마도 본인이 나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신변을 숨기고 숨어있는 게 낫다라고 하는 판단을 했을 가능성도 상당히 큰다는 거죠.
네.
가장 결정적인 게 태블릿 피씨 관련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태블릿 피씨 관련해서 지난번에 그 국회 청문회 나와서 최순실 씨가 쓴 거 본 적도 없고 못 쓰는 걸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검찰이나 특검 조사 결과 지금 태블릿 피씨 늘 가지고 다닌 것으로, 그리고 아주 잘 사용한 것으로 최근에 증언들이 쭉 나오지 않았습니까? 위증 아닙니까 이게? 결국 이 국회에서 결국 위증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헌재에서 태블릿 피씨가 지금 뭐 어찌됐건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가장 문제 삼는 그런 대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한 그 위증 죄로 자기가 고발당할 그 우려, 그래서 아마 공격당할 우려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해서 어쩌면 그게 가장 결정적인 변수도, 변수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게 위증이냐 위협, 위법, 그, 저 위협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만 알겠죠. 지금 사실 고영태라고 하는 사람은 이 사건에 있어서 가장 미스테리한 인물이에요.
그렇죠.
네.
사실 처음 그 시작할 때부터 고영태 씨가 어, 최순실 씨의 관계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나오면서 그것이 언론에 제보되고 이래가지고 지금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다면적인 측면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고영태 씨의 장, 그 장점은 언론 플레이를 굉장히 잘한다라는 게 그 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도 자료를 뭐 그 저 씨씨티비 설치해가지고 언론에 한 굉장히 장기간에 그 자료를 언론에도 갖다 주고 이런 것들을 보-, 보면서 어, 굉장히 그 언론 플레이를 잘하는 인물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이, 이런 분이 갑자기 종적을 감췄을 때는 다른 의도가 이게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어, 그 신변의 위협이나 이런 부분들은 약간 부차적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결정적으로 지금 고영태 씨뿐 아니라 이재만, 안봉근 전 변호사 안 나오고 있는데 끝내 출석하지 않으면 신문 일정이나 그런 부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아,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현재 헌재 그 탄핵 심판 과정이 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헌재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렇게 계속 나오지 않고 이렇게 지금 요즘에 헌재 갈 게 너무 많은데 사람까지 찾아야 되잖아요. 뭐 경찰한테 요청을 해서 굉장히 좀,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음, 예. 네.
진짜 웃픈 상황이긴 한데 사실 이재만이나 안봉근 그리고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증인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 사람들의 진술을 좀 들어야 될 텐데 만약에 들을 수 없다면 헌재는 그냥 서류를 가지고 심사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들이 일 년 동안 숨어 있다고 일 년 동안 탄핵 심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일단 시한을 두고 어느 정도까지 계속 출석을 요구하고, 그러니까 지금 출석을 요구한다는 게 정식적인 출석 요구서를 보낼 수는 없지만 뭐 티비 통해서 다 보지 않겠습니까? 지금 자기들 지금 나와야 되는데 지금 숨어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을 거니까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시한까지 정리가 되지 않으면 증인신문 없이 진행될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이제 탄핵이 인용이 된다고 가정을 해봤, 해봤을 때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탄핵 심판 과정에 또 정당성을 문제 삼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아니 저 증인들 증인신문도 제대로 하지 않고 지금 얘기하는 거 똑같죠. 박근혜 대통령 조사도 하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 피의자로 만들어서 있겠다는 논리를 만들고 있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핵심 증인들의 진술도 듣지 않은 상태에서 탄핵을 인용하는 게 말이 되느냐.
네.
또 그런 논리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사실 되도록이면 이 사람들을 빨리 찾아서 증언대에 세우는 게 중요한데 쉽진 않아 보이네요.
네.
그런데 그 기본적으로 이제 재판 절차에서 증, 중요 증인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중요 증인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소환 명령을 하는 게 일반적이긴 하지만 그 이번 탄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정혼란이라고 하는 것을 막아야 된다라고 하는 주요 대명제가 있기 때문에 보통 헌재에서 이제 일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빨리 끝내고 싶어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때까지도 당연히 이들의 소재가 탐지되지 않고 나오지 않으면 마냥 기다릴 수 없어서 아까 말한 대로 만약에 그냥 넘어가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 재판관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증인을 신청한 당사자들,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변호인 측이면 대통령 변호인이든 국회 소추 변호인단이든 그들에게 증인 신청했는데 증인이 나오지 않으니까 철회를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만약에 그 신청한 사람들이 철회를 한다 그러면 지금 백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은 그런 문제점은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청했던 사람들이 증인을 철회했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 그런 것들을 얼마나 그 재판관이 그 재판 절차 진행과 관련해서 이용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핵심 증인인 거는 맞, 맞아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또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까지 아주 중요한 문제를 막 대두되거나 이러지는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네.
네, 알겠습니다.
생각입니다.